온 세상에 눈이 내리면.
사진 찍어줄까?
오빠 나 지금 약간 변태 같아.
응, 바바리맨 같아.
<laughs> 왜냐면 지금 위에는 온앤온 이걸 입었거든요. 근데 바지는
지금 도로 마비돼가지고 차 못 다닌다고 하더니만 이 상황이었구나.
진짜 우리 대박 뽀득뽀득.
여기 문제는 지금 내려갈 때 엄청 위험해. 특히
저희 집이 지금 딱 겨울에 진짜 예쁘거든요. 그래서 올라가서 한번 베란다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 불닭을 사러 가고 있습니다. 환승연애 보다가 불닭에 꽂혀가지고. 지연님 왜 이렇게 맛있게 먹는 거예요? 나도 불닭에 치즈해서 먹을 거야. 나 완전 지금 패션 테러리스트다. 컵라면으로 먹을래. 알겠다. 두 개 먹어야지. 뭐야? 벌써 먹지 마!
왜?
이거 먹으면 오빠 정자들이 기능을 못한대.
일찍 말하지.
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
바로 말하지. 왜 이렇게 먹지 말라고부터 말해. 말해 바로 넣어.
아, 너무 웃겨. 제가 치즈.
아니 왜 그걸 안 샀어?
뭐?
불닭을.
불닭 샀잖아, 여기.
어디? 아, 언제 내 손에 쥐어졌어?
네. <laughs> 눈이 와요. 저희 집은 딱 눈 올 때가 이렇게 예쁘거든요. 예술이야, 예술. 여기가 삿포로지. 일단은 불닭을 먹겠습니다.
아, 약간 여기 계단이네. 약간 이렇게 내려가네. 하나 둘 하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. 여기 한번 봐봐. 내가 훨씬 더 잘할걸?
<laughs> 주토피아 2를 보러 갑니다. 오빠도 주토피아 1을 재밌게 봤다 그래가지고 진짜 대박인 거 알려줄까요? 제 파우치예요! 주토피아 완전 기대 중.
아, 그거 주토피아 파우치구나.
어! <laughs> 너무 귀엽지?
아, 나 몰랐어.
오빠가 아까 이거 엄청 귀엽다 했는데.
어, 나 진짜 몰랐어.
너무 귀엽지? 얘는 주디잖아.
응.
닉도 있어.
아, 닉도 있어.
어, 닉도 있어. 닉은 오빠를 주도록 하지.
아, 난 파우치 필요 없네.
<laughs> 지금 5시 영화라서 빨리 가야 되는데 저는 영화 볼 때 나초를 꼭 먹어야 된단 말이죠. 나초를 꼭 사야 되는데 지금 55분.
근데 괜찮아. 앞에 10분 광고여가지고.
그니까 빨리 근데 가야지. 그래. 지금 고민인 게 여기다 귀걸이를 할지 말지 고민인데 지금 제가 좀 오늘 퍼를 입어가지고 오빠 계속 부자 같다거든요. 근데 여기다가 또 귀걸이를 하면 약간 too much일 것 같아서
부자 같아 지금 완전. 세금 많이 낼 것 같아.
오늘 블러셔를 새로 바꿨거든요, 곰돌이들. 근데 이 블러셔 대박이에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요거거든요, 이 블러셔. 지금 제가 더럽게 써가지고 덜어놓은데 사실 엄청 예뻐요.
대박이죠? 이 영롱함. 오늘 이 블러셔 바르는 건데 이렇게 약간 광이 나요. 와, 오늘 너무 예쁘다 지금.
베이비가?
아니, 하늘이. 오늘 그리고 덜 춥다 오빠. 청담 시내시티 왔어요. 우리 오늘 목표는 요즘 닉이랑 주디 그거 사진 찍는 거 유행이잖아요. 그거 한번 같이 찍어볼까 봐. 도전.
그거 근데 좀 조심해야 되겠던데.
왜?
그 닉이 이렇게 확 다가와가지고 이렇게 부딪혀야 되잖아, 맞지?
근데 그렇게 팍 올 거야? 굳이?
그 느낌 살리려면 아무래도.
콤보? 콤보?
원하는 거 시켜.
잠깐만. 콤보 3.
여기 원하는 거 시키고 있어. 화장실 가서.
달콤 팝콘? 그래. 오케이. 주문 성공. 오빠가 사준 이 삼각대 진짜 너무 유용해. 아주 난리더라고요.
근데 진짜 재밌다고 막 그러더라고.
아, 난 주토피아 원도 너무 재밌었어. 주토피아 원도 며칠 전에 봤거든요. 2 보려고. <laughs>
그래, 근데 너무 이쁘다. 오늘 좀 예민하길래 좀 빨리 <laughs> 누그러뜨리려고 한번 해봤어.
아니야, 안 예민해. 아, 근데 내 생리 직전이긴 하다.
아니 무슨 이렇게 <laughs> 무슨 맨날 방금 끝난 것 같은데 또 생일 직전이야. 어?
<laughs> 여자가 원래 그래. 그러니까 살기 힘들어, 오빠. 한 달에 며칠 기분 좋은 날이 없어.
영화는 속삭임이 아닌 몰입으로 즐겨.
팝콘은? 아, 오빠 먹을 거야?
아니?
그럼 이제 옆에 둬도 돼?
응.
얘는?
걔도 그냥 옆에 둬.
<laughs> 나 혼자 먹어?
아니? 좀 이따가 내가 배고프면.
오케이. 이제 보고 올게요. 안녕. 어때?
오, 근데
오늘의 OOTD. 내가 제일 좋아하는 신발.
오늘의 OOTD 부자로.
영화 보고 나니까 이 파우치가 더 소중해졌어.
응. 최애 캐가 누군데?
난 경찰서장.
왜?
은근 걔가 되게 정의로워.
맨 마지막에 그냥 정의로운 척 하려고 했던 거 아니야?
<laughs> 아니야. 감사합니다.
쿠키 같이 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 오빠의 최애 캐릭터는 누구야?
난 경찰 프런트에 있는 애.
이유는?
너무 귀여워. 근데 너무 착해. 그리고.
아무 생각 없어 보이지?
진짜 잘 만든 것 같아.
진짜 잘 만들었지?
내가 잘 만들었다고 느꼈던 포인트가 몇 개 있거든.
뭔데?
특정 장면에서 어떻게 이런 상상을 했지?
응.
약간 이런 거. 보트에 자기 배 위에 태워가지고 배영하잖아. 그것도 너무 귀여운 거야.
맞아, 맞아.
그래서
동물 캐릭터를 진짜 좀 잘 살린 것 같아.
그리고 막 코끼리들 런닝머신 뛰고 있고.
오빠 그거 알아? 아, 주디가 계속 닉 이렇게 팍팍 때리잖아. 근데 원래 그게 그 토끼가 마음에 드는 이성한테 하는 습성이래.
뭐. 아, 진짜?
때리는 게. 주디 토끼 습성. 쿠키 영상 우리 안 보고 나왔다.
나 그래서 나 기다렸구나.
다음 속편에 쿠키를 안 보고 왔어. 근데 약간 그 닉이랑 주디랑 우정인지 사랑인지.
100% 사랑이지. 아닌가? 우정이야? 민영 생각에?
아니, 나도 사랑 같아.
사랑이야.
어떻게 확신해?
나는 몇 가지 있었어. 물 터널 있지.
아, 어떻게든 살리려고 하는 거? 근데 친구여도 그럴 수 있긴 한데 아닌가?
어떻게든 무조건 살리려고 하는. 계속 하기 싫은 걸 하잖아.
오빠도 하기 싫은 걸 억지로 다 해줘.
그러니까 난 엄청 보면서 비슷하다고 느꼈는데.
진짜?
그러니까 왜냐면 민영은 뭔가 계속 뭔가 열정에 막 하고 싶어 하고 하고 싶어 하고 막 이러잖아.
아, 하려고 하고.
근데 나는 그냥 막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막 이런 건데 그냥 하자고 하면 하고 막 이러잖아. 그런 게 엄청 비슷하다 느꼈네.
근데 대부분의 커플이 좀 그렇긴 해.
그리고 이제 물 터널에서 나왔는데 나와가지고 이제 닉이 그러잖아. 이제 고마워라고 말할 타이밍이야. 이렇게 갑자기.
아,
그래 괜찮아. 우리 너 때문에 놓쳤지만 괜찮아 이러잖아. 근데 방금 물 터널에서 기절하기 직전이었잖아.
잘못한 건 주디인데 사과는 닉이 해야 돼.
그니까. 그래서 그 장면이랑 그 다음에 또 하나는
맨 마지막에 뭐 그 glacier 무너질 때 걔가 그러잖아. 이거 죽을 정도의 그건 아니다. 그랬더니 뭐 I agree to disagree 뭐 그렇게 하잖아. 그렇게 하고 쓱 미끄러지잖아.
뭐 어떻게 되든 간에 무조건 살리겠다는 거잖아. 자기가 죽든 간에.
사랑인 것 같아. 근데 나는 그게 너무 좋아.
사랑인 것 같아.
약간 그 박정민 화사처럼 남자가 막 엄청 나서서 하진 않는데 다 알아서 이렇게 해주는 느낌이 좋은 것 같아.
뭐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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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챙기려고 하고.
어, 그냥 뒤에서 지켜봐주고 그 얘가 하려고 하면 다 그냥 해주고.
맞아. 맞아.
어, 닉 같은 남자가 짱이지.
나는 많이 비슷하게 해준다고 <laughs> 생각해.
아니, 오빠랑 다르다고는 안 했어.
아,
그냥 닉 같은 남자가 여자들한테는 좋은 남자일 수 있다.
아, 그치.
오빠 애니메이션 안 좋아하잖아.
내 마지막 애니메이션이 인크레더블이었어. 인크레더블.
인크레더블이 애니메이션이야? 응?
인크레더블 애니메이션이지.
난 인크레더블 안 봤어.
이건 뭔데? 마지막 애니가.
나는 그거 슬픔이.
인사이드 아웃인가?
어, 맞아. 근데 오빠 인사이드 아웃 보다가 <laughs> 나가자 그랬잖아.
나 베비랑 인사이드 아웃 본 적 없는데?
무슨 소리야. 봤어. 진짜 봤어.
아니야.
그럼 오빠가 나한테 그때 나가자고 해가지고 나간 거고.
내가 나가자고 해서 나간 건 없어.
내가 그럼 이걸 누구랑 봤지?
수빈이랑 봤어.
아, <laughs> 그랬어? 아,
이거를 우정으로 해석할 수가 있나?
우정으로 보는 사람이 있을까? 예전 거 때 주디야 닉은 우정일까 사랑일까?
아, 그건 우정일 수 있어.
첫 번째 때.
어, 1편은.
아직도 공커는 아니야. You know you love me. Yes, yes I do. 너무 귀엽지 않아?
음, 음.
이런 말들도.
닉이 엄청 츤데레니까.
어떤 형태로 보든 둘 사이의 케미는 부정할 수 없다.
어, 특히 근데 주디가 닉을 바라보는 시선이야? 나는 반대로 느꼈는데?
닉이 주디를 나도 사랑의 크기로 따지면 나는 닉이 더 큰 것 같아.
닉이 주디를 바라보는 시선이라고 느꼈는데? 응. 닉이 훨씬 크지.
어.
이런 건 진짜 골수팬들만 알겠다.
근데 진짜 디테일하다.
아, 왜냐면 중간에 추격신 같은 데서 쌩 지나가는데 요리사 모자가 딱 벗겨졌는데 거기에 쥐 있었잖아.
응, 응. 머리, 어, 맞아. 어, 맞아.
그거 라따뚜이잖아.
아, 그래서 오빠가 웃었구나.
어.
오래 걸릴만 하다. 응.
나는 영화 보면서 진짜 완전 너무 디테일하다. 이렇게 추격하면서 한 명 한 명 지나가는 거 자체가 다 막, 아, 이런 생각 어떻게 했지? 싶을 정도로.
음,
그리고 사실 오마주한 게 엄청 많아. 얘 있지. 조그만 쥐.
음, 음. 오빠 알아? 왜 이렇게 잘 알아?
아, 왜냐면 얘는 말투나 이것부터 다 그 알파치노 따라한 거야. 뭐 갓파더라는 영화에서 말투를 이렇게 하거든 막.
응. 진짜?
어.
와, 신기해.
어. 말투랑 다 똑같아. 목소리랑.
아, 오, 영화를 좋아하다니 정말 많이 아는구만.
음. 근데 너무 고퀄이야.
음, 나무늘보.
얘도 너무 귀엽지. 나무늘보.
제일 느린데 차는 제일 빨라.
음.
<laughs> 우와, 우와. 미친 디테일들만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아, 이 회사에서는.
음. 어, 디즈니 면접 떨어졌었거든.
디즈니. 오빠? <laughs> 아이고야.
응, 디즈니 코리아.
진짜?
예, 옛날에 간만에 재밌게 본 애니였어.
언제?
혜빈 좀 근데 보면서 느낀 점 없었어?
진짜 재밌어. 정의롭게 살아야겠다.
아니 나는 사실 그 느낌 받았는데 내가 너무 약간 자의식 과잉이면 자의식 과잉이라 말해줘.
자의식 과잉이야.
말하기 전이네.
<laughs>
맨 마지막에 얘네가 주려고 했던 교훈이 있잖아. 다른 점이 있는 건 당연한데 다른 점을 받아들이고 서로 얘기를 통해서 맞춰간다면 더 조화롭게 화합하며 잘 살아갈 수 있다.
응, 응, 응,
그리고 얘네 둘도 결국 다른 점을 계속 인정 안 했던 거잖아.
맞아.
그러다가 그 무너지는 집에서 말하잖아.
응,
너 그냥 나랑 다른가 보다 이렇게 얘기하잖아.
응.
맨 마지막에는 너는 그냥 나랑 달라. 근데 이제 다른 걸 인정할게. 나는 사실 왜 이러냐면 이렇게 돼서 이런 애야 하고 얘는 또 인정하고 하면서 오케이 하잖아. 근데 내가 베이비한테 맨날 하는 말이잖아.
아, 그래서 우리도 서로를 인정하자. 맞아. 우린 사실 정말 달라.
엄청 달라. 우리는 거의 얘네 수준이야.
우리 그냥 종족이 다른 것 같아.
너무 다르긴 해 진짜 모든 면에서.
응. 근데 나도 느꼈어.
뭘
나도 오빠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겠다.
정의롭게 살자며 <laughs> 정의롭게 살자라는 교훈을 얻었다며.
<laughs>
근데 베이비는 좀 속상했겠다. 고양이가 악역으로 나와가지고.
어, 나 사실 그 얘기 하려 했었어. 왜냐면 우리 도리는 진짜 바보 순둥이 멍충이거든.
도리가.
근데 고양이가 너무 악역으로 나와서. 근데 나도 요즘 오빠를 많이 인정하고 그런 것 같아. 그럼 각자 맞는 캐릭터, 어울리는 캐릭터 한번 찾아보자.
민영이랑 어울리는 캐릭터?
어.
엄청 많아. 고르면 진짜 코에 보면 코걸이, 귀에 걸면 귀걸이, 눈에 걸면 눈걸이인데?
<laughs> 딱 하나. 제일 싱크로율 높은 거.
근데 주디랑 사실 진짜 비슷하지.
막 의욕 넘치고 이런 거.
의욕 넘치고 본인이 신날 때는 막 신나자 신나자 해서 막 일할 때 갑자기 집중해.
<laughs>
너 집중해라. 지금 이럴 시간 없어.
맞아.
막 이러고 그 물탱크 난 특히 거기서 엄청 많이 느꼈는데 와 진짜 민영이 같다.
왜?
물탱크에서 막 기절하기 직전에 구해줬더니 갑자기 어떡할 거야 <laughs> 이런 거.
<laughs> 걔 얘기했잖아, 오빠가. 어.
경찰 프런트 앞에 있는.
그런 다음에.
근데 걔는 사실 그냥 내가 애정 렌즈가 있으니까 민영이랑 비슷해 보인 거고 실제로는 약간 주디랑 엄청 가깝지.
응. 아, 오빠는 솔직히 행동은 이 닉인데 그러면 우리가 셀프로 주디야 닉이라 하는 거니까 경찰서장.
말?
<laughs> 아니. 아니야, 근데 오빠 그냥 시장이야.
아 맞네.
어, 경찰서장. 뭔가 안 된다고 하는 게 많고 근데 뒤에서 또 은근 챙겨주고.
근데 나는 아무리 다르게 생각하려 해도 진짜 닉이랑 제일 비슷한 것 같아.
왜?
시니컬하잖아. 그리고 진지해지려고는 안 하잖아.
아, 진지한 걸 싫어.
거기서 영화에서 나오잖아. 왜 이렇게 넌 진지한 대화를 안 하냐. 난 사실 진지한 거 별로 안 좋아해.
아, 우리 그거 찍어야지. 잘 찍어볼 수 있을까 우리가?
이게 막 AI로 만들어주는 거야?
아니, 우리가 직접 만들어야 될걸?
뭐야?
가까이 와.
이제 하트다. 민영은 본 것도 많고 아는 것도 엄청 많아. 근데 못해.
응.
근데 나는 본 것도 없고 아는 것도 없는데 못해.
<laughs> 그러니까 우리 문제라는 거야.
오?
어?
왜 한 번 더 했어?
<laughs>
왜 한 번 더 하는 거야?
한 번 더 해야 될 것만 같아. 시작. <laughs> 어우. 아니 왜 손이 말을 안 들어. 얘가 접히면 얘도 접히면.
또 안 됐잖아.
<laughs> 어우 어우 씨. 방금 좀 잘한데?
아 진짜 못해. 그냥 얘를 좀 피고 얘를 이렇게 꺾어.
그니까 근데 꺾으면 둘 다 꺾인단 말이야.
응.
봐봐, 얘 지금 꺾고 싶은 거 참고 있잖아 지금.
네, 잠깐만 좀 마사지 좀 해봐. 마사지 좀 해봐.
이렇게
그냥 가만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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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아 맞네. 5층. 제일 아래층. 나 기억해. 어때?
돈 많아 보여.
아니 그래? 그래도 이 신발 완전 진짜 강추. 부츠 같지? 근데 일반 부츠. 근데 안에 털이 있었어.
응. 내 거랑 비슷한데?
그치? 근데 안에 털 있어. 편하게 옷을 갈아입고 왔습니다. 내가 진짜 귀여운 거 보여줄게. 굿즈 구경할래?
<laughs> 인형 있네.
어, 인형도 있어.
랜덤 박스부터 까?
어, 난 깠어. 나 주디. 아, 닉. 귀엽긴 하다. <gasps> 경찰서장.
난 얘 좋아. 근데 호감캐야.
얘 되게 정의롭다니까?
아, 나 얘 나왔어.
<laughs> 오빠가 좋아하는 애는 얘예요, 얘. 얘. 아, 귀여워. 인형.
귀엽다.
귀엽지?
귀엽게 잘 만들었다.
또 없어, 오빠? 또 주라. 오빠, 나 머리띠 한번 해보면 안 돼?
요거잖아.
응.
베비는 주디 하고 싶잖아.
난 닉도 좋아.
닉 해줘?
닉 줘봐, 한번. 베이비 뭐 할래?
난 안 하지. <laughs> 베비 원래 이런 머리띠 잘 어울리잖아.
아니, 나 별로 안 어울려. 오빠만 그렇게 보는 거야. 오빠 한 번만.
해봐?
응, 해봐. <laughs> 오빠, 우리 30살 맞아? 오케이.
나는 30살 지난 지 엄청 오래됐어, 베비야.
왔어.
리얼 라이프 주토피아 아니에요.
<laughs> 귀여워. 짠. 안녕하세요. 오늘은 필라테스를 좀 하고 왔습니다. 너무 어울리지 않는 언더아머 티셔츠죠. 왜 이렇게 춥지? 우리 집? 저는 지금 집에 막 와가지고 처리해야 될 일이 있어서 이거 좀 빨리 하고 이제 유튜브랑 인스타를 한 지가 한 4년, 5년 정도 됐거든요. 일을 할 때 처음부터 끝까지 다 제가 해야 되고 하지 않더라도 다 제가 이제 알아야 되는 성격이어가지고 다 편집을 거의 다 제가 해가지고 사실 혼자서 다 할 순 없잖아요. 누군가의 도움을 받기도 하고 이래야 되는데 제가 그동안 사실 그런 걸 잘 못했어요. 혼자 하는 거에 익숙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최근에 너무너무 잘 맞는 편집자님을 만나가지고 편집자님이랑 많이 맞춰지면은 그때부터는 제가 영상도 더 많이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 같은 성격의 사람들이 분명 있을 거예요. 이게 내가 완벽하다는 뜻은 아니지만 그냥 내가 해야 마음 편한? 근데 그게 꼭 마냥 좋은 성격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요즘 저랑 같이 일할 수 있는 팀원들을 찾는 거를 하고 있어요. 그렇게 해서 일을 더 잘 해보고 싶어서 그러고 있습니다. 이 일을 하시는 분들 중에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안 계시는 걸로 알거든요. 그래서 주위에서 진짜 많이 말렸어요. 저는 또 성격이 해볼 때까지 해보고 내가 진짜 안 되면 그때 하겠다 이런 성격이어가지고 이게 한계치에 부딪힌 것 같다는 느낌이 진짜 많이 들었어요. 다 혼자 쥐고 있으려니까 제가 너무 괴로운 거예요.
급하게 처리해야 될 일은 다 끝냈고, 근데 이 의자 진짜 좋다요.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되고. 곰돌이들 제가 이거 말코닉 샀었잖아요. 근데 말코닉 왜 기름때가 생기는 거죠? 여기다가 요리를 하고 여기 기름이 튀어서인가? 아, 집에 오면 마음이 편해요. 여기가 숲뷰라 그런지 뭔가 에어비앤비에 놀러 온 것 같은 느낌? 근데 저 커피를 좀 더 공부해보고 싶어요. 그러니까 막 디테일한 공부를 해보고 싶다기보다는 제가 이 귀한 말코닉까지 샀는데 너무 기본 커피만 하는 것 같아가지고, 이거는 그라인더거든요. 그라인더 말고 커피를 내리는 그 기계 있잖아요. 기계를 하나 사서 막 라떼도 만들어보고 싶고, 지금 막 집에서 이런 아우터를 입고 있잖아요. 이게 좀 이상한데 사실은 이 안에 입고 있는 이 이너를 보여주려고 입고 있는 건데, 제가 가능하면 연말에 하고 싶은데 만약에 안 되면 연초 이벤트로 할 생각이거든요. 연말 혹은 연초 선물로 곰돌이들한테 이제 이 기본 이너티를 제작해서 주면 어떨까 해가지고 지금 이너티를 제작을 하고 있어요. 근데 이게 제가 제작하게 된 계기가 니트만 단독으로 입는 것보다 니트 안에 이렇게 컬러 있는 이너티 얇은 거 같이 레이어드해서 입으면 훨씬 예쁘거든요. 조금 더 옷을 잘 입는 느낌도 살짝 나고 그래가지고 제가 그렇게 많이 입는데 이너티를 얘를 정말 많이 입게 되는 거예요. 제가 예전에 오원업 운영할 때 판매를 해가지고 그때 완전 솔드 아웃 되고 나서 다시 제작을 안 한 이너티거든요. 근데 이거를 한번 구매를 하신 분들은 진짜 계속 찾아요. 이거를 연말 선물로 하면 너무 좋겠다 싶은 거예요. 저는 몸에 닿았을 때 촉감이 부드러운가부터 제일 먼저 체크를 하는데 얘가 너무너무 괜찮아요. 그리고 몸에 딱 그 감기는 느낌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렇게 조금 민망스러우니까 단독으로 입는 것보다는 얘는 뭐 니트 안에 레이어드해서 입거나 아우터 입을 때 이너로 입어주면 너무 괜찮거든요. 제가 이너 하나 입어볼까요? 아, 니트. 봐봐요, 곰돌이들. 그쵸? 이렇게 이런 반팔 니트에도 여기저기 다 잘 어울리거든요. 100장을 제작을 하려고 원단을 주문을 해놨어요. 이번 주에 발주가 된다고 했던 것 같고, 이제 또 제작에 들어가면 또 기간이 또 얼마나 걸릴지 몰라요. 그거 나오면 장 직접 해가지고 100분한테 선물로 드릴까 합니다. 원나눔을 한 번 더 할까 이런 생각도 했는데 이거는 사실 다시 구하기는 어렵잖아요. 제가 이번에 하고 나면 뭔가 직접 만들어서 주면은 곰돌이들도 느끼지 않을까 마음을. 그래서 아무튼 제가 이 이너티를 선물로 만들고 있다는 점 알아주세요. 짠! 오늘 이렇게 나갑니다. 오늘은 어디 가냐면 완전 초창기 때 저를 응원해주던 동생이 있는데 곰돌이거든요. 정말 우연히 만났었는데 그게 인연이 지금까지 돼가지고 종종 만난단 말이에요. 한 1년에 한 번씩은 이제 정기적으로 만나는데 그 친구를 만나러 갑니다. 경민이라는 친구가 생일이었어요. 그래서 오늘 만나는 김에 꽃도 선물 주려고 꽃을 주문을 해놨습니다. 겨울이라서 화이트 그린 느낌으로 해주셨는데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얼마 전에 사태라는 식당 너무 맛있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그 친구 데려가려고 예약을 해놨거든요. 사태라는 식당에 왔습니다.
술 마실 수 있어. 안 마셔? 콜라.
고수랑 오이 피클이랑 해서 육수에 한번 비벼드시면 돼요.
박치기. 근데 무슨 일 하고 싶어?
여기에 하지 않을까? 언니는 언니 영상 봐요?
난 내 거 엄청 많이 봐. 아, 이번 영상은 내가 보기에도 마음에 들었다 하는 것만 보고 마음에 안 들면은 잘 안 봐. 근데 편집할 때 너무 많이 보게 되니까. 그치. 뭐가 됐든 그냥 많이 찍어놓는 게 안 쓰더라고. 배불러? 더 먹을 수 있어. 더 성장할 수 없잖아, 사람이. 내가 만족을 못할까 봐. 너무 무서운 거야.
남자친구가.
아, 너무 웃겨. 이건 삼겹살인데 되게 특이하네. 그래도 오늘은 별로 안 뜨겁다. 괜찮은 것 같아.
완전 부드러워요.
그치? 강민이가 큰 거를 먹도록 해.
아니, 저 이거 샀거든요.
어.
지금 있어요.
아, 진짜? 나 원래 코스노리밖에 안 쓰잖아.
또 언니 때문에 코스노리밖에 진짜 몇 년째 쓰다가 언니가 처음 뭔지 알려줬어.
어. <laughs> 그러다가 내가 갈아탔어.
저도 갈아탔잖아요.
너무 웃겨 보여줬는데?
아니, 언니 줄라.
어, 진짜? 대박이다. 나 이거 살려 했는데.
그래요?
어, 수진미약 맞지?
네, 맞아요.
대박이다.
우리 만나는 날에 언니가 30만이 될 줄 알았어요.
어. 어. 야, 어떡해. 뭐 이런 걸 가져왔어. 편지도 있어? 네. 아, 진짜 고마워. 언젠간 내가 금방 되도록 노력해볼게.
아니, 뭔가 저희
야, 대박.
근데 향이 언니 스타일이라
아, 나는 근데 별게 아니고 화이트로 해달라고 했어.
언니가 좀
<laughs> 귀여워. 이렇게? 기다려보시죠. 뭐 하고 싶어? 나 무슨 약간 할머니 <laughs> 아무것도 몰라가지고.
여기에 꽂아야 돼.
<laughs> 어떻게 할까? 보통 어떻게 찍어? 귀엽다, 귀엽다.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봐. 꽃 잘 보이게 경민이 이렇게. 좋아, 좋아. 아, <laughs> 내가 주는 줄. 잘했다, 잘했다.
프로포즈 하는 거야.
<laughs> 조심히 가. 알았지?
Sleigh bells are ringing out by the sea.